나나나나나. 어이쿠, 이게 뭐지? 아, 돌은 역시 던져야지. 에이짜.
아, 국물 맛있겠노. 미친. 어떤 놈이 돌에 던졌지? 아, 그래도 돌 빼고 먹으면 되지. 예, 먹어야겠다.
나나나나나. 어, 공이잖아. 에라이.
아, 이거 사진 찍어서 인스타에 올려야겠다. 미친.
어떡해. 지렁이 송중이 그래서.
아, 그럼 제가 한 번만 봐드릴게요.
아, 실수로 물 뿌렸네요. 죄송합니다.
한 번만 더 봐드릴.
실수로 한 번 더 했네요. 죄송합니다.
아, 그럼 마지막으로 봐드릴 테니까 안녕히 계세요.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죄송해요. 이런 개씨.